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능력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박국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던지고 있는 질문은 모든 인간이 궁극적으로 품고 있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전능하시며 지금도 살아계시며 통치하신다면 어찌하여 세상에 악이 존재하느냐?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질문하고 성루에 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알고자 했고, 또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묵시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 개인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고 인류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가장 정확하고 확실하게 예언하고 있는 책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인간의 두 가지 삶의 원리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보면 두 종류의 인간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교만한 사람, 즉 바벨론 사람들의 사는 방식이고, 다른 하나는 의인, 즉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방식입니다. 하박국 이 장은 두 가지 삶의 원리의 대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교만한 자의 삶의 원리와 그 결과입니다. 바벨론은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예표하는 단어입니다. 창세기에서도 바벨탑을 쌓을 때 하나님을 대적했고, 요한계시록에서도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기중심적인 세력을 말합니다. 하박국 이 장에서는 이들 두 가지 모습, 첫째 교만한 사람의 모습과 둘째 술 취한 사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박국 이 장에서 바벨론 원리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다섯 가지 화를 예언합니다. 다섯 가지 화의 예언은 이들의 삶의 원리를 말하고 이 원리를 따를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탐욕의 원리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남의 것을 빼앗습니다. 얼마나 많이 빼앗는지 무거운 짐이 될 때까지 빼앗습니다. 부유하게 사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 부가 자신에게 부담이 되고 짐이 된다면 괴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은 남의 것을 빼앗으며 살았지만 나중에는 남들에게 자신의 것을 빼앗기게 된다고 말합니다. 둘째로 자기 방어의 원리입니다. 재앙을 피하기 위해 높은 곳에 살려고 하기도 하고 출세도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재앙을 피하고자 높은 권세를 얻고 높은 곳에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권세와 집을 유지하기 위해 뇌물을 받아 챙긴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방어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하박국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집에 들보와 돌들을 엄청나게 쌓아놓았는데 그만 지진이 나서 들보와 돌이 무너지고 그 가정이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잔인성의 원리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의 특징은 마을을 건설해도 피로 건설하고 성을 건설해도 불의로 건설한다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라암셋과 국고성을 지으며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온갖 노역이 힘들게 하면서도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더 잔인하게 다스립니다. 이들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십삼 절에 성읍을 건설한 것이 다 불타버려 결국 헛된 일이 되고 결국 그것이 자신을 곤비하게 만드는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방탕과 타락의 원리입니다. 술만 먹으면 되지 왜 술만 먹으면 그 하체를 드러나게 합니까? 이렇게 방탕하고 타락한 자들은 남을 수치롭게 한 만큼 자신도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다섯째, 우상숭배의 원리입니다. 나무나 돌을 깎아서 우상을 만들어 거기다 아무리 말해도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말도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는 것은 아무런 유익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살펴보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 중심의 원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결국 멸망당하고 맙니다. 이것을 결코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의인의 삶의 원리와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교만하고 바벨론의 원리를 따르는 사람들과 대비되는 말씀이 하박국 이 장 사 절 후반에 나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첫째, 이신득의의 원리입니다. 둘째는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원리입니다. 셋째, 일관성의 원리입니다. 이 원리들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원리를 따르는 우리 모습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의인이 믿어야 할 두 가지 약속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의인들이 믿어야 할 하나님의 두 가지 위대한 약속을 이 장에 말씀합니다. 첫째, 미래의 약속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언젠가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게 되는 것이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세력에 하나님의 교회를 다 집어삼킬 만큼 커져도 결국 그들은 망하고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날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현재적인 약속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세상에서 악이 이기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는 무관심한 것처럼 보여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성전에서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악인이 잠시 승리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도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이 없고 무관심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현재의 고난으로 인해 너무 고민하지 말고 미래에 대해서도 불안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보좌에 앉으셔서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실패의 길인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최후 승리와 영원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